서 아버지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철부지들에게 드러내 보이셨나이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복음을 전하셨다. 12 제자도 그분과 함께 다녔다. 악령과 병에 시달리다 낫게 된 몇몇 여자도 그들과 함께 있었는데, 일곱 마귀가 떨어져 나간 막달레나라고 하는 마리아, 헤로드의 집사 쿠자스의 아내 요안나, 수산나였다. 그리고 다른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수님의 일행에게 시중을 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부활이 정말 있을까요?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까요? 마리아와 마르타의 오빠 나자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죠. 죽어서 시신 썩는 냄새가 나다가 살아났습니다. 근데 아마 나자로는 다시 죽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활은 그런 부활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그 모습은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문을 꼭 잠그고 모여 있는 가운데 나타나실 수 있는 그런 부활이고요. 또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다가 대화를 나눈데도 예수님인지 몰라보다가 나중에 빵을 떼어서 나눌 때 그때 알아보는 그런 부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신 줄 몰랐다, 또는 예수님께서 어떤 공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스르르 나타나신다, 다른 차원의 삶으로 이동하신 거죠. 프란치스코 성인이 돌아가실 때 저희 프란치스코 성당은 또는 프란치스칸들은 전이 예식이란 걸 합니다. 돌아가신 날 transitu스라는 그런 예식을 하는데, 지상의 땅에서 천상의 삶으로 건너가셨다라는 그런 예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고린토인들에게 말하는 사도 바오로의 부활에 대한 주장, 부활이 정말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부활이 없으면 사람들이 죽었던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그것은 우리가 여러분들을 이때까지 속여왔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도 거짓이 됩니다. 부활은 있습니다. 라고 한 이유는 그 당시 바리사이들과 또 사두가이들 간에 사두가이들은 부활이 없다라고 생각했고요, 바리사이들은 부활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논쟁의 영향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바리사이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부활이라는 가치하고 정말 우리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하고는 다른 개념이다. 그럼 무엇으로 봐야 되겠느냐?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12 제자 말고 또 다른 여인들이 따르는데요. 일곱 마귀가 떨어져 나간 막달레나, 헤로데의 집사, 쿠자스의 아내 요안나, 그리고 수산나, 그리고 다른 여자들이 많이 있었다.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수님의 일행에 시중을 들었다. 자기들의 재산으로, 자기들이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으로 예수님의 시중을 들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이유가 무엇일까? 악령과 병에 시달리다가 나았기 때문에, 일곱 마귀가 걸렸다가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구원이 됐기 때문인 겁니다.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가장 나의 맹점이, 나의 가장 힘든 상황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방됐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내가 갖고 있는 아름다움과 내가 갖고 있는 좋은 것들을 발휘를 못했는데 그것이 이제 나를 감싸고 있던 껍질들이 벗겨져 버리고 나다운 모습으로, 옛날에는 내가 발휘하지 못했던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새로운 차원으로 삶을 건너가기 때문에, 트랜짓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부활을 맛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시간과 공간을 막론하고 따라다니고 또 심지어 자기들이 갖고 있던 재물을 써서까지 예수님을 도왔던 겁니다. 자, 오늘 고린토인들에게 얘기한 바오로의 부활의 개념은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에만 우리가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그것도 부활입니다. 그 부활은 틀림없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활 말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의 방식 안에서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데 그 좋은 것들이 나쁜 것 때문에 발목이 잡혀서 발휘되지 못하고 있다가 그것들로부터 해방되는 것, 이게 진짜 부활 아니겠습니까?
피정 중에 가장 큰 체험이었던 게 제가 종신서원을 준비하고 있다가 어머니의 결핍, 모성의 결핍 때문에 힘들어하고 또 커서도 어린 양을 부리고 그랬던 제가 그 피정 가운데 크게 한번 변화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내가 갖고 있던 능력, 내가 갖고 있던 모습, 내가 갖고 있던 재능들이 발휘되기 시작했던 느낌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저보고 그랬거든요. 아이고 이놈아, 인물이 아깝다 <laughs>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인물만큼이나 내가 갖고 있는 재능만큼이나를 발휘할 수 있게 된 게 예수님을 만나면서 하느님을 체험하면서 내 아픔들, 상처들, 결핍들 이것들이 채워지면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게 부활인 거죠. 내가 꼭 죽진 않았지만, 죽었다가 살아났진 않았지만 뭔가 예전의 모습을 벗어나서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 이게 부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처럼 내 인생을 바쳐서, 내 에너지를 바쳐서, 내 시간을 바쳐서 여러분들에게 헌신할 수 있고 하느님을 찾아 계속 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